어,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있는 그대로 말씀, 말씀 읽어가면서 같이 어, 이 말씀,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하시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좋은지 몰라요. 본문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소금이 맛, 맛을 잃은 맛을 잃은 교회, 맛을 잃은 기독교 선배들은 그 맛을 잃지 않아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물론 지금도 훌륭한 주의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맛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맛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후회는 아무 쓸데없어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한국에 물론 세상이 악해서 의도적으로 밟고 음, 분명히 많이 이 소금인데 말씀하신 이 말씀, 말씀 맛을 잃은 소금이 되어버린 부분이 억지로 많이 있다. 어, 교권에 교계 지도자들이 권위와 권력, 이것, 이것을 탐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보게 되고요. 그리스도인들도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모범적인 삶이다. 알아야 우리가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는데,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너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세상의 소금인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쓸모없는 사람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하나님에게도 버림을 당하고, 그러나 정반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쓸모 있는 사람이 되고 사람들에게 존대함 받고 영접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어떤 자리를 잡고 있든지 어떤 곳에 있든지 그곳에서 삼 년 동안 소금으로 살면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하게 되고 십 년을 소금으로 살면 권위를 얻게 됩니다. 권위를 얻어서 사람들에게 존대함을 받고 십 년 동안, 삼 년 동안 무엇이든지 소금으로 살아서 인정을 받고 권위를 얻고 존대함을 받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 어, 어, 모범을 보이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모범을 보이는 생활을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칭찬받는 사람이 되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저렇구나, 그런 빛을 보이도록 언제든지 힘을 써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저런가 하면서 조롱받도록 하면 안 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법대로 하지 않는다고 욕하는 것은, 욕을 하게 되면 그런 욕은 얻어먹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개는 경우에 따라서는 하나님 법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욕을 얻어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많은 경우는 그렇게 욕을 얻어먹는 것은 칭찬받을 일이죠. 많은 경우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과 사람의 법이 거의 같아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사람의 법도 어기고, 하나님 앞에 천대받는 사람이 사람 앞에도, 하나님 앞에 존귀 여김을 받는 사람들이 사람에게도 존귀 여김을 받습니다. 때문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는 그 말이 무엇이냐? 자기의 행위로서 사람을 감동시켜서 다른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 그런 사람을 가리키는 거죠. 다른 사람이야 어쨌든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주관으로 사는 사람은 못 쓸 사람입니다. 소금은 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되면 모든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본이 되고 칭찬이 되고 모범이 되고 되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대속의 공로를 입은 저희들은 주님이 주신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시작할 때는 어렵지만 이 말씀대로 살면 먼저 사는, 먼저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의 그 마음과 그 몸과 그 모든 생활이 평안하고 다음에는 모든 사람들이 칭찬하게 되고 주님 앞에서 큰 상을 받게 되는 이 일이 되는 것이오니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른 사람을 복되게 하고 자신도 존귀한 복이 되는 이런 생명의 길을 받았으니 요동하지 않고 믿음으로 다름질하는 되게 하시고 우리의 원수인 악령, 악섭, 성, 악섭으로 된 요 사욕, 자기 주관, 자기 생각, 자기 뜻, 자기 중심 이대로 사는 옛사람을 날마다 죽이기를 힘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옛사람으로 생각하는 건 다 사망이요, 옛사람으로 비판하고 평가하는 것도 다 사망인 줄 압니다. 옛사람이 좋아하는 것은 다 사망이요, 옛사람을 싫어하는 상대방은 반드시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